길거리 가다가 이 꽃 보고 와, 이 꽃 이쁘다, 진짜 이쁘다 이러면 꽃이 기분이 좋겠습니까? 자기가 기분이 좋겠습니까? 자기가 좋지. 꽃은 별로 몰라. <laughs> 그죠? 꽃은 별로 몰라요. 그 다음에 길 가다가 야, 이 꽃 뭐 이따위로 생겼어 이러면 꽃이 기분이 나쁠까요? 자기가 기분이 나쁠까? 자기가 기분이 나쁘지. 그러니까 자기가 기분이 좋으면 뭘 봐도 좋아 보이죠 뭐. 그죠? 그러니까 제가 나올 때 오늘 여러분들 잘생겼다 이런 거 보니까 여러분들이 살기가 괜찮으신 모양이다. <laughs> 그죠? 어, 그래서 저는 요즘 누가 저보고 잘생겼다 이래도 별로 거기 흔들리지 않아요. 그냥 저 사람이 기분이 좋은가 보다. 그래서 그게 더 좋은 건 뭐냐면 누가 저보고 못생겼다 이래도 별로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. 저 사람 기분이 더러운가 보다. 뭐 그냥 그렇게 사는 거죠 뭐. 그죠? 네, 그런 의미에서 어, 박수를 저한테 치면 제 기분이 좋을까요? 여러분이 기분이 좋을까요? 네, 치세요.